애플이 애플워치 육 세대, 애플워치 SE, 아이패드 팔 세대, 아이패드 에어 쓰리를 공개했습니다. 애플워치 육 세대는 기존과 비슷해 보이지만 에스 식스 Dual Core는 이십 퍼센트 빨라졌다고 합니다. 심박수 센서가 개선되어 산소 포화도 측정을 지원하며 에이오디 화면은 이 점 오 배 밝아졌습니다. 여기 항시 켜짐 고도계가 추가되어 등산이나 등반 시 고도를 실시간으로 기록합니다. 또한 버클이 없는 실리콘 스트랩도 공개했습니다. 그리고 더 이상 충전기는 환경을 위해 제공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애플워치 에스이는 디자인 심박수 센서도 오 세대와 같고 가속도계, 항시 켜짐 고도계는 육 세대와 동일합니다. 에이오디 화면은 지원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마찬가지로 충전기는 미제공입니다. 크기는 사십 밀리미터, 사십사 밀리미터의 두 종류입니다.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아이패드 팔 세대는 전작과 거의 동일합니다. 에이 십이 칩셋으로 변경이 되었고 무게가 좀 가벼워졌다고 합니다. 애플 펜슬 일 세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삼십이 기가바이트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이라고 합니다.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아이패드 에어 사 세대는 bezel-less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. Face 아이디 대신 전화번호 통합 지문인식을 적용했으며 최신 칩셋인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셋을 탑재했습니다. 성능 차이는 에이 십삼이랑 큰 차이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 이 세대 사용이 가능합니다. 아쉽게도 쿼드 스피커가 아닌 듀얼 스테레오 스피커입니다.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이렇게 애플이 발표한 새로운 기기들을 살펴보았는데요. 전반적으로 모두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아이폰 십이는 구월 삼십일에 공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